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자, 네이처셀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최근 흐름은 그렇게 좀 재미는 없습니다. 자, 재미없이 이렇게 좀 고점에서 흘러내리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고, 지금 단봉 형식으로 계속 내려오고 있고, 61선까지 박살이 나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121선, 그 다음에 241선, 자, 지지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흐름만 보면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는 지금 아직은 저점이 확인되지 않았다. 어디서 지지를 받을지 아직 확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섣불리 좀 많이 내려왔다고 해가지고 아, 이쯤이면 지지 받겠지, 뭐 여기에서 장기 이평선에서 당연히 지지 받겠지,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 제일 중요한 거, 자, 이 위에 지금 물려 계시는 분들, 자, 물려 계시는 분들 100% 계실 텐데, 내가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내가 좀 비중이 많은데 내가 만약에 튀어 오르면은 좀 비중을 덜어내고 싶다. 근데 그때가 언제일지, 그리고 이게 단기적으로 튀는 건지 아니면 확실하게 반등을 하는 건지, 이런 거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의 주주시다, 아니면은 내가 신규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내가 지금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지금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많은 얘기들 해드릴 거예요. 코멘트 해드릴 건데 이 안에 모든 기회가 있고 모든 힌트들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평생 동안 써먹을 수 있는 어떤 아이템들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다 받으셔가지고 평생 동안 써먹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최근에 있었던, 자, 올해 있었던 이슈들 이런 것들 요약 좀 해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 종목으로 제가 과거에 크게 수익을 내드렸었던 때 어떠한 근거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는지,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분석 여러분들에게 공부 좀 시켜드리고, 그리고 가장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궁금하게 생각하실 앞으로의 전망, 자, 앞으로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혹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될지 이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집중하셔서 들어주시고요. 자, 우리 시작과 함께 자, 좋아요, 자, 좋아요 한번 누르는데 여러분들 0.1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3월에, 자, 올해 3월부터 이제 이슈가 되기 시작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네이처셀이 자, 기본적으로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를 자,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인데, 자, 미국의 FDA, 자, 이게 바로 이제 제약 바이오에서는 거의 치트키죠, 치트키. 미국 FDA의 어떤 인정을 받는다거나, 자, 최종 목표는 이제 임상 3상 승인을 받는 것이 가장 최종 목표가 될 텐데, 미 FDA 혁신 치료제로 지정이 됐다라는 소식에 이때 당시에 점상을 두 번을 갔습니다. 자, 두 번의 점상을 갔었다. 자, 이게 지난 3월에 있었던 일이고요. 그리고 지난 4월 말에, 자, 지난 4월 말에는 자, 이 줄기세포 치료제가 자, 미 FDA의 품목 허가에 대한 기대로 다시 한번 상한가를 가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보시면은 이제 조인트 스템이라고 하죠. 자, 이제 네이처셀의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가 이제 이름이 조인트 스템인데, 자, 이거에 관련해가지고 임상 3상 시험을 이제 FDA의 현지 품목 허가를 위한 최종 임상 시험으로 인정을 했다라는 보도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한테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이게 자, 3월에 뜬 기사와 자, 4월에 뜬 기사가 한 번씩 대박을 치면서 강력한 수급이 나왔고, 자, 상한가 그리고 점상 두 번이 나왔는데, 자, 보시면은 자, 미국의 FDA 관련해가지고는 자, 같은 소재로 지금 뉴스 기사가 뜬 겁니다. 그래서 혁신 치료제로 지정이 됐다. 자, 그 다음에 4월에 뜬 기사에서는 어떤 기대감이 있다. 임상 3상에 대한 어떤 최종적인 기대감이 있다라고 이게 기사가 떴는데, 자, 대동소이합니다. 자, 기사 내용이라든지 어떠한 그런 부분들, 자, 그리고 어떠한 기대감이 있다. 자, 뭔가 특별하게 어떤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기대감에 대한 이 기사를 띄우고 있다라는 거. 자, 이게 어떠한 것이냐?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 기사, 호재성 기사를 이용을 해가지고 결국 주 목적은 뭐다? 바로 매집이라는 겁니다. 자, 주 목적은 바로 매집이다. 자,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위해서 이 수급을 이용을 하는 것이다. 개미들의 수급도 그렇고 본인들의 돈도 써서 이 수급을 결국 만들기 위한 매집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인정을 하고 가야 돼요. 자, 이게 어떠한 주식 시장이라는 게, 자, 주식 시장이라는 게 어떤 가치, 자, 기업의 가치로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 세력들, 자, 주포라고 하죠. 이 세력들이 자, 돈을 끌어다가 넣어주느냐, 그리고 개미들을 꼬시느냐, 자, 이런 걸로 차트는 결국 세력들이 만드는 거다. 자, 이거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려면은 기본적으로 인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아무것도 믿지 마라. 아무것도 믿지 말고 자, 돈만 믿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돈이 뭐냐? 수급이 어디로 흘러 들어가는지, 자, 이것만 따라다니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것이 바로 주도 섹터, 그 다음에 그날 그날의 주도주, 주도 테마, 이 안에서 놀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확실히 과거에 이제 주도주, 주도 섹터로서 이 제약바이오, 자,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수급이 많이 들어올 때, 자, 그때를 노려가지고 종가 매매로 관심 종목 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10월 25일에 종가 관심 종목으로 네이처셀, 자, 여러분들한테 추천 근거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드리면서 드렸던 거 기록에 남아있고, 자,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확실하게 날짜 찍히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스크린샷 아니라는 거, 자, 포토샵 조작이 아니라는 거, 분명히 이날 채팅을 쳤다라는 거 싹 다 인증시켜 드립니다. 그래서 10월 25일, 2024년 10월 25일이 언제냐면 2024년 10월 25일, 자, 이 캔들이 떴을 때 여러분들에게 종가 매매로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운 좋게 드리자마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갈 수 있었는데, 자, 그 앞전에 굉장히 급하게 올라갔었지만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주는 게 위험하지 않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오히려 저는 여러분들에게 90% 이상의 확률이 됐을 때, 자, 그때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거나 이제 관심 종목으로 제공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차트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과거 차트를 보면은, 자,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자, 우리가 돈을 벌 수 있을 만한 타점은 눈에 굉장히 많이 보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과거 차트를 보고 있기 때문에. 자, 하지만 우리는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준에 적합해가지고, 자, 90% 이상의 확률이 됐을 때만 공략을 해야 된다. 저는 항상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도 흐름은 안 좋아요. 자, 흐름은 안 좋지만은 아직 기회가 남아있고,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큰 파동, 자, 이러한 큰 파동이 남아있다라는 걸 잠시 후에 보여드릴 겁니다. 자, 아무 근거도 없이 기회가 있으니까는 그냥 나만 믿어라. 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죠, 당연히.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강조 드리는 거, 자, 올라가기 위해서, 자, 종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올라갈 수 있는 이 호재, 자, 어떠한 모멘텀, 요런 것에 대한 정보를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이러한 어떤 대응 타점들, 그리고 향후 전망, 이런 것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작성을 해서, 자, 최신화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거나 확실하게 어떠한 매수 타점이 궁금하다, 매도 타점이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 소통방, 자, 들어오시면은, 자, 모든 것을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뭐 이런 거 들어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뭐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자, 문자로 똑같이 제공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런 방법적인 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이따가 다 자세하게 직접 다 보여드릴 겁니다. 자, 다 보여드릴 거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다라는 거, 적정 주가 계산기, 여러분들의 심리를 완벽하게 안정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계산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디서 구할 수도 없는 겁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제가 제 개인 번호까지 이렇게 공개해 드렸습니다. 여기 보이는 번호, 자, 2286-3455번으로, 자, 네이처, 자, 네이처라고 세 글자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보, 그리고 자료, 그리고 이 적정 주가 계산기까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에게 무조건 도움이 되면 됐지 절대로 손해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확실히 의지가 있다, 내가 의지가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023년, 자, 2023년이고 2024년입니다. 자, 순이익, 영업이익 이런 것들을 표시한 그래프인데요. 2024년 작년에 드디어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 증가율이 대폭 이렇게 늘어나면서 앞으로 이 실적에 대한 부분, 자, 결국에는 이 종목, 자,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실적이 결국에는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쨌든 이 연구가 진행이 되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떤 소득으로 연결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적자 기업이었어요. 적자 기업이었다가 드디어 작년에 흑자로 전환을 했다라는 이 소식이 굉장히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큰 힘이 될 것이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 큰 원동력이 될 것이다. 그리고 계속해서 내려가는 이런 구간이 분명히 나옵니다. 자, 조정 구간이 분명히 나오는데 결국 실적이 나온다라는 것은 내릴 수 있는 명분이 없어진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이 반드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할 확률이 90% 이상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만약에 조정을 받고 있다, 기간 조정을 받고 있든지 가격 조정을 받고 있든지 하면은 이것은 우리가 무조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차트 분석이 중요한 이유 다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차트는 항상 크게 넓혀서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분명히 보이면은 이런 곳, 자, 이런 곳이 고점이죠. 자, 이런 곳이 고점이고, 자, 이런 데가 고점입니다. 이런 데가 고점이고, 딱 봐도 여기가 저가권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딱 봐도 이런 구간들이 저가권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자, 여기에서부터 저가권에서 매집이 시작된 거다. 자, 매집이 시작된 거고, 자, 이러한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들, 자, 요런 것도 이제 매집봉이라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밑에서부터 매집을 하기 시작했다. 자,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결국에 이 앞에 있는 구간, 앞에 있는 고점까지 다시 한번 치고 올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준비를 하고 있다. 여기서 한탕 해 먹고 그 다음에 다시 급락시킨 다음에 밑에서 다시 한번 매집해가지고 다시 한번 한탕 해먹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역 head and shoulder 패턴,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지금 나오는 게 여러분들 눈에 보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눈에 보일 때까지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 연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까 제가 추천드렸다고 말씀드렸던 구간이 바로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었던 건데, 자, 이렇게 자, 고가권. 자, 이런 부분들이 고가권이죠. 자, 이런 부분들이 고가권이고 여기에서 급락을 하고, 자, 밑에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을 했다. 자, 그리고 이런 뾰족뾰족한 부분들, 요런 뾰족뾰족한 부분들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요런 것들이 뭐다? 자, 매집봉이다. 자, 매집봉들. 자, 매집봉들의 역할이 뭐다?
저가권에서 확실히 이 구간까지는 세력들이 본인들 돈을 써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물량을 매집하는 그런 시도를 하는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구간 여기까지는 무조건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올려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강력하게 돌파를 했다. 그리고 돌파를 하는 순간에 강력하게 거래량, 자, 거래 대금이 크게 터지는 그런 부분이 오히려 신뢰도를 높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고가권에서 밑에서 매집을 한 다음에 올리기 시작했다라는 거는 다시 한번 여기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이렇게 한꺼번에 강력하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흔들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훨씬 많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잘 익혀두시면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함에 있어가지고 나중에는 스스로 발굴도 하고 차트 분석도 하면서 여러분들의 심리를 안정시킬 수 있다. 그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리스크 없는, 자, 리스크를 거의 제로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경지까지 다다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러한 타점들, 자, 요러한 타점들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무료로 제공하는 자, 이 정보방, 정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항상 제공을 해드리고 적합한 타점이 왔을 때 혹은 이제 곧 있으면은 좀 낌새가 보이거나 임박했을 때 미리미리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이 이 종목의 주주시거나 지금 내가 물려있다, 아니면 확실히 이 종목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이건, 자, 외국인이건 기관이건 제약바이오 중에서 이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은 굉장히 관심이 많은 종목이에요. 시장에서 관심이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어쨌든 이러한 파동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파동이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지금도 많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곧 있으면은 진짜 기술적 분석으로만 봐도 임박했다. 그리고 이제는 미국 시장이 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올해 안에 금리를 인하할 것이 거의 확정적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자, 그 전부터 미리 몇 달 전부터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강력하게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때 적절하게 눌림목이 되어 있었던 그런 종목들, 요런 종목들이 무조건 수혜를 받고 강력하게 튀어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무조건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여러분들한테 가장 먼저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타점들, 대응 전략 자료, 자, 대응 전략을 어떻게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놓는지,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이 종목에 대한 전망들도 같이, 그리고 시황들도 같이 작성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직접적으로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적정 주가 계산기, 여러분들도 직접 아주 손쉽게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클릭하신 다음에 자, 지금까지 계속해서 영상을 보고 계시다라는 것 자체가 저랑 계속해서 이 소통을 할 수 있다라는 이 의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리고자 하는, 그리고 지키고자 하는 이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신 분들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제가 책임지고 계속해서 소통해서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열려 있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 이렇게 다 올려드렸습니다. 자, 2286-3455번으로 자, 네이처, 자, 네이처라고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고, 자, 이거는 이제 네이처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처인 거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아니면 뭐 내가 좀 진단이 필요하다, 나도 절박한 종목이 있다 라고 하시면은 그 종목명을 넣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언제든지 종목 진단과 대응 전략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를 최대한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신청이 필요 없는, 자, 신청이 필요 없는 딱 클릭 한 번, 자, 클릭 한 번만 하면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또 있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여러분들 굉장히 평소에 바쁘고 자, 귀찮은데 언제 뉴스 다 찾아보고 언제 자료 다 찾아보면서 주식 매매 하시겠어요? 자, 그런 귀찮은 작업을 누가 한다? 내가 해드린다. 자, 정프로가 해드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설명란, 자, 더보기 이렇게 딱 클릭을 하시면은 자, 두 번째, 자, 요약 정리 텔레그램 정보방 링크를 제가 띄워놨습니다. 이거 클릭만 하시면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자, 섹터별로, 테마별로 실시간으로 주요 이슈가 있는 것들을 상세하게 작성을 해가지고 요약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승 하락의 이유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작성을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자, 실시간으로 뉴스 링크까지도 싹 다 첨부를 해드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이 끝나면은 이런 식으로 표로 싹 다 요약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슈가 된 종목들을 매일매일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이런 식으로 진짜로 한눈에 딱 나오게 자, 주식 테마맵 형식으로 작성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가장 손쉽게 공부를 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리고 마감 시황 이런 것들 여러분들 당연히 이렇게 작성을 해가지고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관심 종목들 인증도 여기다가 싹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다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날짜 인증, 그 다음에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인증 영상에 다 담겨 있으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 오픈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활용을 해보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정프로만의 차별화된 서비스, 자, 종목 분석 여러분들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확실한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그리고 내가 이 계좌에 있는 내 종목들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저에게 원하시는 종목명 그리고 여러분들의 비중, 평단 이런 것들 상세하게 남겨주시면은 언제든지 제가 상세하게 여기에다가 올려드린다. 자, 모든 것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고, 자, 오늘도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끝까지 남아 계셨단 얘기는 여러분들에게는 분명히 성공의 기운이 함께할 것이다. 자, 이렇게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랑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계시면은 자, 한 번씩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